안녕하세요. 김신정 목사입니다. 저는 요즘 천국에 가야 할 사람들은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천국에 가야 할 사람은 먼저 천국이 있다, 부활이 있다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와 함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천국에 갈 사람들은 이 땅의 재물과 돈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문제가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돈과 재물에 관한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돈과 재물에 관심이 많은 것처럼 성경에서도 돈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시고 재물에 대해서 중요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돈과 재물에 대한 말씀들을 찾아보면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하는 것과 같이 뭔가 분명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돈에 대해서 지극히 부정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돈을 좋아하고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것이 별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와는 또 정반대의 말씀도 하십니다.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하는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구절들에서 하나님은 재물을 복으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요셉 같은 성경 인물들을 보아도 하나님께서 재물로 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이 돈과 재물을 우리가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수 없고 나쁜 것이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빈론을 말하기도 하고 기복신앙을 비판하기도 하고 또 믿는 사람들은 얼마나 부자로 살아도 되는가 하는 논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시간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내려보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재물과 돈에 대한 성경적 가르침은 모호하지 않고 오히려 명확하다고 생각합니다. 돈과 재물에 대한 성경의 첫째 원리는 하나님께서 돈과 재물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진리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되면 돈은 악한 것이 되고 우리에게 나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모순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으로 우리에게 돈을 주셨더라도 우리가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면 이것은 나쁜 것이고 이것은 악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내를 사랑해서 아내에게 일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는 하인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내가 남편이 아니라 하인을 더 사랑하고 남편의 말을 듣기보다는 그 하인의 말을 더 듣고 하인을 따라서 산다면은 남편은 그에 대해서 화를 내고 분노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로 성경이 말하는 돈과 재물에 대한 원리는 우리는 천국에 갈 사람으로서 이 땅보다는 저 천국의 보물을 쌓으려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재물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천국을 믿지 못하는 것이고 결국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취해야 될 돈과 재물에 대한 태도도 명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돈과 재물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 모든 재물과 돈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의 것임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돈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지 않게 해야 합니다. 악한 마귀는 늘 우리에게 돈으로 유혹하고 돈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하나님보다 돈을 더 믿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있지 않은지 점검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 이끄는 대로, 돈이 말하는 대로 살고 있지 않는지 점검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우리가 이 땅에 재물 쌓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나는 하늘에 어떤 재물을 쌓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돈을 벌고 어디에 집을 사고 어떻게 해야지 나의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만큼 나는 어떻게 해야 천국의 보화를 쌓을 수 있는지, 나는 어떤 보화를 천국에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과 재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과 재물을 쌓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돈과 재물의 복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돈과 재물을 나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고 천국의 재물을 쌓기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돈과 재물에 대한 우리의 생각들을 늘 점검하고 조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돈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돈이 시키는 대로, 돈이 말하는 대로 살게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가 우리를 꾀는 대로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맘몬을 섬기는 그런 상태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매번 경험하는 일입니다. 잠시 방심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돈을 섬기는 모습, 돈을 더 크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많은 것입니다. 돈과 재물에 대해서 올바른 신앙과 태도를 가짐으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돈과 재물을 받아 누리고 또 그 돈과 재물을 하늘의 보화를 쌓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